가볍고 따갑고 홍당무처럼 빨개지는 피부. 여기에 수포까지? 대체 무슨 일인 걸까? 안녕, 나는 필요한 정보만 알잘딱깔센하게 알려주는 뷰선생이야. 영하의 온도가 아니어도 한랭질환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니? 사실 나도 작년까지만 해도 몰랐어. 때는 바야흐로 작년 발렌타인데이. 발렌타인데이니까 오랜만에 멋 좀 부려볼까? 신발 뭐 신지? 그래, 겨울엔 당연히 부츠지.
너 그렇게 입고 나갈 거야? 그렇게 입고 나가면 감기 걸려.
엄마는 멋을 몰라. 그렇게 한껏 멋부리고 썸남 만나러 나갔는데.
뷰 선생님, 혹시 산책 좋아하세요? 오늘 날도 좋은데 같이 걸을까요?
네, 좋아요. 으, 너무 춥다.
근데 원래 이렇게 말이 없으세요? 혹시 내가 마음에 안 드나?
추워서 대화고 뭐고 그냥 얼어붙은 거 있지? 데이트 완전 망함. 게다가 집에 와서 부츠를 벗었는데? 으악, 도대체 내 발 왜 이래?
네, 아마도 동창으로 판단됩니다. 동창은 영 도 이상의 차갑고 습한 환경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서 작은 혈관이 손상되어 나타나는 국소염증 반응을 말하는데요. 주로 손이나 발, 귀, 코 등에 발생할 수가 있고 증상으로는 피부가 붉어지고 가렵거나 저린 증상, 따갑거나 부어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썸남에게 잘 보이려고 얇게 입고 나갔다가 데이트도 망치고 한랭질환 세트로 걸린 거 있지? 근데 나만 이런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더라고.
올해 겨울 한랭질환 발생 현황은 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오 년 이월 구일까지 총 이백칠십칠 명 발생하였으며 이 중 여섯 명은 목숨까지 잃었습니다. 한랭질환이 생각보다 위험한데요. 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랭질환에 걸렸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도 있을까요?
뭐 동창이나 어떤 침족병, 동상 부위 같은 걸 절대 문지르면 안 됩니다. 문지르게 될 경우에는 조직 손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가 있고 이미 조직, 손상된 조직에 물리적인 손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끝으로 이제 동창으로 생긴 물집 같은 경우는 절대 터뜨리지 말고 그대로 두어서 감염을 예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겨울철 한랭질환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단 추위에 노출되는 피부를 최소화하고요. 그리고 내복이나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고 장갑, 막 목도리, 마스크 등을 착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는 꽉 끼는 옷이나 신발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에 따뜻하게 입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 하지만 겨울이라고 스타일까지 포기할 필요는 없어. 지디처럼 그래니룩으로 따뜻하고 감성있게, 때로는 제니처럼 귀도리 하나 둘러주면? 이거 실화야? 나 큐티 뽀짝 터진다. 이거다 이거야. 따뜻함과 스타일 싹 다 챙기는 법. 겨울이 다 갔다고 아직 방심하긴 일러. 우리에겐 꽃샘 추위도 남아있으니 남은 추위도 뷰선생과 함께 멋도 챙기고 건강도 챙기면서 길거리 런웨이 제대로 찍어보자고. 그럼 안. 아차차, 추운 날씨 이거 없으면 안 된다 하는 너희의 최애 방한템은 뭐야? 댓글로 알려줘. 그럼 안녕.